안녕하십니까, 이태윤입니다.
为了给我 弟弟买 房，我和我老公 离婚了，然后用我离 婚分到的那一点财产给我弟 弟买了房。
동생 집을 사주기 위해서 저는 남편과 이혼했습니다. 그리고 이혼으로 나눠 가진 재산의 절반을 동생 집을 사는 데 썼어요.
但是我没有 想到，离 婚的我无处可 去，去 找我弟弟的时 候，却被我弟媳拒之门外。
하지만 저는 생각지도 못한 건 이혼한 제가 갈 곳이 없게 되었다는 겁니다. 동생을 찾아갔을 때 도리어 제 올케가 저를 문 밖까지 내쫓아냈습니다.
他说我跟你离 婚了，不会气。现在 我没有 地方可以 去，我为了我弟 弟放弃了我的家庭，放弃了我自己的生活，结果换来的却是 这 样的结局，我 真的很后悔。
그녀는 제가 이혼한 몸이라 재수가 없다고 했어요. 지금 저는 갈 곳이 없습니다. 저는 제 동생을 위해 제 가정을 포기했고 제 자신의 삶도 포기했는데 돌아온 건 이런 결말뿐입니다. 저는 정말 후회합니다.
방금 민정부에서 이혼 절차를 마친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남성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차에 올라탔고 여성은 원래 남성이 한 번만 더 태워주기를 바라는 마음에 차에 오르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손에 든 이혼증을 보고 갑자기 무너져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정말 사랑이 식었다고 이렇게까지 냉정해질 수 있는 걸까요?
我和前 夫离婚已 经5 年了，现在我 终于后悔了。
저는 전 남편과 이혼한 지 이미 5년이 지났습니다. 이제서야 저는 후회하게 되었지만 무슨 말을 해도 이미 늦었습니다.
可是说 什么都已 经晚了。上个月我 接到前夫 给我打来的 视频，视频中我 儿子对我 说：“ 妈妈，我恨你，你为 什么要抛下我？
지난달 전 남편이 저에게 영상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영상 속에서 제 아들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저는 엄마가 미워요. 왜 저를 버렸어요?
别的小朋友都有爸爸妈妈在身 边，就我没 有。
다른 친구들은 다 아빠, 엄마가 곁에 있는데 저만 없어요.
” 听到他这样说，我哭 得撕心裂肺， 泣不 成声，我流下 了悔恨的泪水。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가슴이 찢어질 듯 오열하며 숨이 막혀 울었고 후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有很多 人问，离婚之后 再复婚会好吗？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이혼 후에 다시 재혼하면 좋을까요?
那 如果离婚之后啊，你 再与丈夫复婚，你真的会 发现一个很 有意思的现象，就是两个 人就像刚结婚的时候一样，恩爱如初，两个 人的脾气呢也会比以前收敛很多。
만약 이혼 후 전 남편과 다시 재혼하게 된다면 정말 흥미로운 현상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두 사람이 마치 처음 결혼했을 때처럼 다시금 다정해지고 서로의 성격도 예전보다 많이 누그러집니다. 그 이유는 한번 서로를 잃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시 얻었을 때 더 소중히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这是因 为彼 此失去过， 才会更加的珍惜，就是那种失而复得的幸福感，比刚 在一起的时候啊感觉还要好。
그 잃었다가 되찾은 행복감은 처음 함께했을 때보다 더 크게 느껴지죠.
尤其是刚刚复婚的那几个月的生活，那就像新 婚一样啊，彼此 迁就，彼此珍惜。
특히 재결합한 직후 몇 달간의 생활은 정말 신혼처럼 서로 양보하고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시간입니다.
결혼은 두 사람의 결합이지만 이혼은 대개 자녀 양육이나 재산 분할 등 여러 복잡한 문제를 동반합니다. 놀라운 점은 10명 중 9명의 여성이 이혼 후에 후회한다고 합니다. 많은 여성들은 결혼 생활 속에서 오랜 시간 억눌림을 느끼며 남편의 단점을 점점 부풀려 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이혼만이 유일한 출구라고 생각하게 되죠. 하지만 막상 그 한 발을 내디뎌 보면 삶이 결코 그로 인해 가벼워지지 않았음을 깨닫고 오히려 예상치 못한 더 많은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1인 방송 운영자 안추는 어떤 자매들은 이혼을 원합니다. 이유는 단지 남편이 하는 모든 게 못마땅하고 돈을 충분히 못 번다고 생각하며 로맨틱하지 않다고 불평합니다. 이런 사람과 살면 하루 종일 살림살이 문제만 붙들고 사는 것 같아 미래가 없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원칙적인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고 여전히 성실하게 돈을 벌어 가정을 부양하려 한다면 절대 쉽게 이혼을 하지 마세요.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재혼 생활은 말 그대로 악몽이 될 수 있으니까요. 라고 당부했습니다.
这世上哪 有那么 多 更好 的人等着你呢？
세상에 어디 그렇게 더 좋은 사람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没钱 的你看不上，条件 好的又 轮不到你，挑来挑去，到最后大概 率你只能 找一个 离婚带 娃的，或者是 别人挑 剩的。
돈 없는 사람은 마음에 안 들고 조건이 좋은 사람은 당신이 고를 차례가 오지 않습니다. 결국 대부분의 경우 이혼해 아이를 데리고 있는 사람이나 다른 사람에게 선택받지 못한 사람과 만나게 될 확률이 큽니다.
再婚的日子呀， 那简直就是场噩梦。
재혼 생활은 그야말로 악몽일 수 있습니다. 새 남편도 여전히 돈을 많이 벌지 못하고 똑같이 로맨틱하지 않으며 당신은 여전히 부엌일에 매달려야 합니다.
新的老 公照 样赚钱不多，照样不 如浪漫，你 还得围着锅碗 瓢盆转，问题 甚至比头婚更多，钱不够花， 家庭关系那复杂的 要命，夫妻 俩呢各自 护着各自的孩子，矛盾一堆一堆的。
문제는 오히려 초혼 때보다 더 많아집니다. 돈은 늘 부족하고 가족 관계는 복잡하기 짝이 없으며 부부가 각자 자기 자식을 감싸다 보니 갈등이 산더미처럼 쌓입니다.
1인 방송 운영자 안추는 이때가 되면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예전의 생활이 평범하긴 했어도 부부가 한마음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모든 걸 혼자 감당해야 하고 죽을 만큼 힘든 데다 사람들과 신경전을 벌여야 하니 그 속쓰림이란 정말 고통 그 자체입니다. 황련을 먹는 것보다 더 괴롭죠. 이럴 땐 분명 후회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후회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你们信不信啊？
여러분 믿으시겠어요?
复婚90% 都是女人提出来的，有90%的女人离 婚以后她会后 悔，因为 这些女人啊，她 并不是说因为 前夫有恶习，前夫 的话呢，真 正的过不了日子，所以她 没办法，她离 婚了。
재결합의 90%는 여자가 먼저 제안합니다. 이혼한 여성의 90%는 결국 후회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여성들은 전 남편이 나쁜 습관을 가졌거나 도저히 같이 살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혼한 경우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대부분은 왜 이혼했냐 하면 그냥 욱해서 말싸움 하다가 아니면 주변 사람들의 부추김에 넘어가서 혹은 지금의 남편이 마음 안 들어 당나귀를 타고 말을 찾는다는 옛말처럼 더 나은 남편을 찾아 바꿔보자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大部分的 话呢，是因为什么？要不然的话呢，是因为 冲动吵了一架；要不然的话呢，是因 为受别人的挑唆；要不然的话呢，是因为他 心结了，他想骑驴找马，所以啊， 在这种情况下 离婚了。
그런데 막상 이혼하고 나면 상황이 전혀 자신이 상상했던 것과 다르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但是离 婚以后呢，他会发现事情根本就不是像自己想象的那个样子，所 以他会有落差， 他会后悔。
그래서 큰 실망과 함께 후회하게 되는 겁니다.
我就是那个离婚了又选择跟 前夫复婚的女人。
저는 이혼했다가 전 남편과 다시 재결합을 선택한 여자입니다.
有的人呢说我 傻，也有 人说我这一辈 子活得很卑微。
어떤 사람은 제가 바보 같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제 인생이 비굴하다고 하지만 저는 결코 비굴하게 산 게 아니라 오히려 위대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但是我觉 得自己不但活得不卑微， 而且 活得很伟大。
아이의 심신 건강을 위해 아이가 행복해질 수 있도록 저는 돌아와서 전 남편과 잘 지내기로 선택했습니다.
为了 孩子的身心健康，为 了孩子能开心，我选择回来跟他好好相处。
왜냐하면 제 아들이 지금 가벼운 우울증이 있어서 우리는 아이를 기쁘게 해주기 위해 계속 방법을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因为我儿子现在轻度抑郁，所以 我们也是一直想办法 让 他开心。
1인 방송 운영자 소나는 오늘 아이 아빠가 한 일이 저를 아주 기쁘게 했어요. 휴대전화로 영화표 몇 장을 사더니 우리 온 가족이 함께 영화를 보러 가자고 했거든요. 아들을 데리고 바람도 쐬게 해주고요. 라고 말했습니다. 소나는 또 솔직히 말해서 그가 아이와 함께 하려는 마음을 보여주니 그걸로도 충분히 기쁩니다. 결국 아이의 성장은 아빠와 엄마의 역할이 모두 필요하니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뭐 하세요?
나?
그냥 있지? 왜?
5년 만이네요.
我在待着呢，咋了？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어. 왜 그래 갑자기?
별일은 아니고 이 5년 동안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挺好的呀，怎么了？
너 결혼했잖아. 왜 날 생각해?
不是都结婚了吗？还惦记我干 啥呀？
사실 이 5년 동안 행복하지 않았어요. 가끔 예전에 저한테 잘해주셨던 게 떠올라요.
그건 다 지난 일이잖아. 왜 그걸 또 꺼내는 거야?
那过去的事儿了，你 还提它干啥呀？
아무리 좋았어도 돌아갈 수는 없는 거야.
再好不 也回不去 了。
사실은 그때 내가 당신을 버리고 그 사람을 따라간 걸 후회해요. 지금은 그 사람과 이혼하고 다시 당신 곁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laughs> 离什么婚 呢？
무슨 이혼이야? 그때 이미 그 사람을 선택했잖아.
既然当年都已经选 择他了，就要好好的过日子，别 老胡思乱想。
이제는 잘 살아야지. 괜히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그 남성은 이어서 다시 내 곁으로 돌아오는 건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 아내가 있으니까. 당신과 재결합하는 건 다시 한번 말하지만 불가능하다. 당신과 있었던 일은 이미 과거일 뿐이고 그저 추억 속에만 남아있다. 저는 지금의 생활을 소중히 여겨야 하고 지금의 아내에게 잘해주고 소중히 여기는 게 맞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남성은 마지막으로 자꾸 이혼을 생각하지 마라. 두 사람이 함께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잘 아껴야 한다. 잃고 나서 후회하면 너무 늦다. 이제 우리 서로 다시는 연락하지 말자. 서로의 가정에 영향을 주지 않아야 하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한 여성 1인 방송 운영자는 영상에서 자신이 이혼 후 아들을 데리고 살고 있다고 말하며 이혼을 고민하는 자매들에게 안정적인 수입이 없다면 절대 쉽게 이혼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녀의 전 남편은 외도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 여성은 이혼을 요구했을까요? 모두 집안의 자질구레한 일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전 남편이 매우 인색해서 자기 자녀에게 돈 쓰는 것도 아까워했고 아이를 취미반에 보내는 것도 꺼려했다고 말했습니다. 매일 저녁 식사를 마치면 그는 항상 소파에 누워 휴대전화를 보거나 TV를 시청하며 가사 일을 전혀 하지 않고 아이를 돌보지도 않았습니다. 여성 1인 방송 운영자는 물질적으로 전혀 의지할 수 없었고 정신적으로도 의지할 수 없었으며 아이 교육에서도 의지할 수 없었습니다. 전 남편은 오히려 그녀에게 온갖 걱정거리를 안겨주었고 그녀는 극도로 절망하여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이혼 후 아들은 전 남편이 양육하기로 했습니다. 이혼 1년 뒤 전 남편은 재혼했고 아내와의 사이에서 또 다른 자녀를 두었습니다. 여성 1인 방송 운영자가 아들을 보러 갈 때마다 아들을 돌보는 사람이 없다는 걸 뚜렷이 느낄 수 있었고 결국 아들을 데려와 함께 살게 됐습니다. 하지만 전 남편은 아이의 생활비를 주지 않으며 당신이 아이와 살고 싶어서 데려간 것이니 원하지 않으면 데려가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혼자 아이를 돌보면서도 일을 해야 했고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모든 생활비 걱정부터 하게 됐습니다. 지금 그녀는 조금 후회하며 말합니다. 그때 조금만 더 참을 걸 왜 꼭 이혼을 해야 했을까? 그리고 그녀는 이혼을 생각하는 여성 친구들에게 세 가지 조언을 전했습니다.
저는 이것을 세 가지 간단한 질문으로 정리했으니 부디 여러 번 곱씹어 생각하시고 충분히 고민하신 후에 이혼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아이의 성장 문제입니다.
아이를 아버지에게 맡긴다면 그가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다고 보장할 수 있나요? 아이를 본인이 직접 키운다면 끝까지 잘 키울 수 있는 체력과 시간이 있나요? 새아빠나 새엄마에게 기대하지 마십시오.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들이 당신과 아이에게 피해만 주지 않아도 이미 다행인 것입니다. 둘째, 남편이 무책임하고 말한 것을 지키지 않으며 약속한 아이의 양육비를 주지 않는다면 이에 대한 대책이 있으신가요? 앞으로의 날들을 어떻게 감당하실 건가요? 셋째, 생존 문제입니다. 결혼 생활에서 많은 청춘을 소모한 후 이혼하고 혼자서 삶을 마주하게 되었을 때 스스로를 부양할 수 있는 기술이나 능력이 있으신가요? 꼭 기억하세요. 제가 말하는 것은 본인의 능력입니다. 다른 남성에게서 안정감을 찾으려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것은 또 다른 불구덩이에 빠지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혼을 했지만 지금은 후회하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무슨 말을 해도 이미 늦었습니다. 전 남편은 저와 재혼하는 것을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자신의 경험을 통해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여성분들은 절대로 가볍게 이혼을 결정하지 마세요. 이혼한 여성의 90% 이상이 결국 후회하게 됩니다. 여성이 결혼 생활에서 절대로 너무 강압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바로 그 너무 강압적인 성격 때문에 제 전 남편이 하는 모든 것이 못마땅했고 늘 그가 하는 일은 전부 잘못됐다고 생각했습니다.
1인 방송 운영자는 저는 남편을 바꾸면 행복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딸이 저에게 보낸 영상을 보고 나서 후회하기 시작했어요. 영상 속 딸은 머리가 풀어 헤친 채 온몸이 지저분했고 마치 작은 거지아이 같았습니다. 그녀는 이혼 후 가장 큰 상처를 받는 사람은 결국 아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완전한 가정을 주기 위해 전 남편과 재결합을 하려 했지만 전 남편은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 그녀는 자신보다 10살 많은 남성과 결혼했지만 이 남편은 그녀에게 돈을 주기는커녕 오히려 돈을 요구했습니다. 그녀가 돈을 주지 않으면 남편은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그녀는 정말 그의 말이 맞아요. 첫 결혼을 잘못한 여자는 두 번째 결혼에서도 행복할 수 없다라고 탄식했습니다. 1인 방송 운영자 왕이이는 자매 여러분, 반드시 이성적으로 판단하시고 절대 충동적으로 이혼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이혼을 선택한다는 건 스스로 집에서 내쫓는 것이나 마찬가지고 결국은 집 없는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이혼 후 어쩌면 백마탄 왕자를 만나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왕이이는 이 생각이 너무나 순진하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결혼도 잘 못했는데 두 번째 결혼은 무조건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재혼은 더 많은 문제와 더 많은 갈등을 끌어옵니다. 여자로서 너무 강압적으로 굴지 마시고 또 상대를 바꾸려고만 하지 마세요. 그 남자가 20에서 30년 동안 변하지 않았는데 당신이 무슨 능력으로 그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왜 그렇게 자신만만하신가요? 처음 세상에 나올 때부터 이미 그런 성향인데 말이죠. 우리는 자신에게 원인을 좀 더 찾아보고 마음의 균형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 몇 년간 중국의 혼인신고 건수가 지속적으로 급감하며 뚜렷한 절벽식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2019년에 전국 혼인 건수가 처음으로 1,000만 쌍 이하로 떨어지면서 사회적으로 큰 관심을 불러일으킨 바 있습니다. 그런데 중공 민정부가 최근 발표한 최신 통계에 따르면 2024년 전국 혼인신고 건수는 610만 쌍에 불과해 다시 한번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2023년과 비교하면 1년 사이에 무려 20%가 급감했으며 그 하락폭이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이에 따라 왜 젊은이들이 점점 결혼을 꺼리는가라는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 이유로는 많은 젊은 층의 소득과 직업이 안정적이지 않다는 점이 꼽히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 42세로 실직 상태이고 미혼이며 아이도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제가 참 실패한 인생을 살고 있다고 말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믿습니다. 돈이 없으면 다시 벌 수 있고 직장을 잃으면 다시 찾으면 됩니다. 하지만 결혼을 함부로 하지 않고 아이를 함부로 낳지 않는다면 인생이 아무리 안 좋아져도 그리 나빠지지는 않습니다. 한번 잘못된 결혼 상대를 선택하면 벗어나기 위해서 30일의 이혼 숙고 기간을 거쳐야 하고 그 30일은 어쩌면 길고 고통스러운 발버둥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한번 아이가 생기면 그건 되돌릴 수 없는 일입니다. 인생은 마치 종신 계약서에 서명한 것처럼 그때부터는 책임에 묶여 살아가게 됩니다.
결혼은 도대체 왜 합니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설령 공짜로 아내를 준다고 해도 저는 필요 없습니다.
아니, 공짜로 아내를 준다는데도 안 받으시겠다고요?
네, 왜 제가 받아야 합니까? 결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무엇을 의미하나요?
결혼은 곧 고비용을 의미합니다.
고비용이 뭔가요?
결혼하면 차가 필요하죠. 집도 필요하죠. 예단도 줘야 하죠. 이 모든 게 다 고비용 아닙니까?
그건 다 남자로서 마땅히 져야 할 책임 아닌가요? 맞죠?
그래서 저는 결혼을 왜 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제가 남자라는 이유로 이런 모든 책임을 져야 합니까?
이 남성은 결혼을 하고 나서 아이가 생기면 아이의 분유값도 내야 하고 교육비도 생각해야 하는데 이 모든 것이 바로 고비용입니다. 결혼을 하지 않는다면 이런 높은 소비를 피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저 혼자 사는 게 훨씬 잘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수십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했지만 결국 보니 저 자신도 망가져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한번 실업 상태가 되면 결국 자신이 아무것도 할 줄 모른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는 91년생으로 35살이고 집도 없고 차도 없으며 결혼도 하지 않았습니다. 평면 디자인 총감독을 하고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제 경력이 괜찮으니 일자리를 찾는 게 어렵지 않을 것 같고 예전 월급도 낮지 않았으니 실업이 돼도 저축이 꽤 있을 거라고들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저는 35살이 되었음에도 적당한 일자리를 찾지 못했고 실업 상태가 된 지금 저축도 별로 없습니다. 북경에서 지낸 이 몇 년 동안 저는 늘 계획적으로 생활했지만 월세와 식비를 빼고 피규어를 조금 사다 보니 벌었던 돈은 거의 다 써버렸습니다.
중국의 결혼 인구 감소에는 다음과 같은 이유들도 있습니다. 우선 중국의 집값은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 3선 도시에서 주택 한 채를 구입하려면 가격이 보통 150만 위안에서 200만 위안 정도이며 1선 도시에서는 집값이 500만 위안에서 600만 위안 이상에 달합니다. 이는 젊은이들에게 가족의 모든 저축을 총동원해서 초기 계약금을 지불해야 한다는 의미일 뿐만 아니라 매달 소득의 40% 이상을 주택대출 상환에 써야 함을 뜻합니다. 그렇게 되면 남은 소득은 기본적인 생활비를 유지하기에도 빠듯한 수준이 됩니다. 다음으로 자녀 양육에 드는 경제적 부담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결혼을 고민할 때 가장 큰 걱정거리 중 하나가 바로 끊임없이 상승하는 육아 비용입니다. 아이를 낳는 순간부터 부모는 가장 좋은 생활 여건을 제공해 주고 싶어 합니다. 잘 먹이고 잘 입히고 좋은 물건을 쓰게 해주려는 것이죠. 유치원에 들어가면 각종 취미, 특기반이 줄줄이 이어지고 초등학교와 중학교 시기에는 학업에서 뒤처지지 않게 하려고 방과 후 보충 수업이 거의 기본 세트처럼 따라옵니다. 자녀가 대학에 진학하게 되면 매년 학비와 생활비만 해도 수만 위안에 달합니다. 2024년에 발표된 중국 양육 비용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 가정이 한 명의 자녀를 대학 졸업까지 키우는 데 드는 평균 비용은 약 68만 위안입니다. 만약 둘째나 셋째를 낳게 된다면 이 금액은 배로 증가하게 됩니다. 이처럼 높은 양육 비용은 많은 젊은이들이 출산을 주저하게 만들고 아예 아이를 낳지 않으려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직장 환경이 여전히 여성의 결혼과 출산에 그다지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현재의 직장 상태에서 여성은 결혼과 출산 문제와 관련해 여전히 많은 숨은 차별과 노골적인 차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기업은 채용 시 결혼했지만 아직 출산하지 않은 여성 지원자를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이 곧 출산하기 위해 휴무를 내야 하므로 회사 업무에 차질을 줄 수 있다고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많은 직장 여성들도 결혼과 출산을 하게 되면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가정에 쏟아야 하고 그로 인해 직업 발전에 영향을 미치거나 경력 단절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걱정합니다. 여성이 경제적으로 점점 더 독립하게 되면서 직장에서 차지하는 역할 역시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여성들이 단독 생활도 충분히 충실하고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잘 맞는 배우자를 만나지 않는 한 서두르지 않고 결혼과 육아의 궤도로 들어서기보다는 차라리 자신의 경력과 개인적 성장에 집중하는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